오늘 말씀은 욥기 육 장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 자기의 태어났던 것을 원망하고 그 하나님께 원망하였다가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네가 네 죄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왜 하나님을 원망하니? 빨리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구하고 돌이켜. 그래야지 너가 다시 잘 될 수 있어. 라고 마치 하나님은 조금의 인내도 없고 용납하지도 않고 죄를 정말 단호하게 징치하시는 분이시는 하나님의 위대함과 전능함을 인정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긍휼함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반론을 듣고 욥이 이제 대답하는 겁니다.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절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달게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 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여기까지를 봤었을 때 욥이 어 하나님이 나를 치신 거 맞아. 그래서 내가 정말 너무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어. 여기까지는 어떻게 보면 동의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십 절부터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근데 하나님이 날 치신 거 맞는데 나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어. 네가 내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날 치셨다고? 아니야. 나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날 치신 거야. 라는 거죠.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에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놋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느나 얼음이 녹으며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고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이제 욥, 욥이 폭발한 거죠. 자기는 정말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였는데 이런 어려움이 당한 것에 대해서 너무 슬퍼하고 있는데 위로하러 왔던 친구들이 오히려 자기를 비난하고 네가 죄인이라고 정죄하고 있으니까 발끈한 거죠. 내가 언제 니들에게 뭐 도움을 구했니? 돈을 구했니? 나를 도와달라고 했니? 근데 와서 왜 그러는 거야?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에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욥이 아 발끈했던 건 이런 것 같아요. 어, 내가 하나님께 지금 징계, 하나님께서 나를 치신 건 맞아. 근데 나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했고 온전히 섬겼어. 그 의가 아직도 나에게 남아있어. 근데 니들이 감히 나를 죄인 취급해? 그래서 그 죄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망하겠다라고 나를 지금 정죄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 됐는데 니들은 나를 위로하지 못할 망정 나에게 그러고 있는 거니? 라고 어, 정말 그 울분이 터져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